안녕하세요. 스시야계 노선호세입니다. 예, 또 5월 초 징검다리 연휴에 송도에 호캉스 왔습니다. 왔으니 가야죠. 물론 호텔에 미리 예약이 된 거라서 스시 예약은 그 이후에 했는데요. 지난 겨울에 요로코부를 디너로 가고 싶었는데 연말이라서 그랬는지 자리가 일찍 차면서 런치로 갔었죠. 이번에는 꼭 디너에 가보려고 미리 예약을 넣었고요. 마침 원하는 날짜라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런치에는 콜키지가 안 되는데 디너는 가능합니다. 조금 독특한 제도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업장 방침에 따르는 게 맞겠고요. 근처 편의점에서 다행히 행사하는 와인이 있어서 한 병 들고 갔습니다. 병당 2만원에 콜키지 차지가 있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셰프님께서 서브 중간중간 따라주시는 서비스를 하시던데 다른 그룹들이 많이 가져오셔도 계속 전부 다 직접 따라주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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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시 주시랴 주류 서브 하시랴 아마 이날은 저 혼자해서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생맥주가 있습니까?
네, 오늘 있습니다.
예, 하나 먼저 주십시오. 예.
네, 바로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마침 없어서 못 마셨더랬죠. 그래서 사모님께서도 그걸 기억하신 것 같습니다. 맥주잔이 이쁘네요. 뿌리와사비 직접 가셔서 준비해 주셨고요. 디너는 한 타임만 하시는데 7시입니다. 이날 가족 손님 4명, 커플에 혼스시 2명, 총 8명이 자리를 했습니다. 습관적으로 찍어보았습니다.
아, 네, 네 분이시죠? 오늘 네, 어서 오세요. 코너 마주보시는 어서 오세요. 자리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금 일찍 도착했고요. 손님들 전부 다 정시에 오셨던 것 같습니다. 편집하면서 보니까 오징어 소보를 하시면서 요때 일부러 따로 넣으셨네요. 어쩐지. 이건 이따가 그 요리 나올 때 얘기하겠습니다. 좀 잘렸지만 가져갔던 샴페인 따라주시는 겁니다. 서브 중간중간 계속 따라주셨는데요. 아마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마 저 혼자 가져간 거라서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광어입니다. 네, 이거 소금이랑 간장 찍어서
참고로 이날은 콜키지 비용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멀리서 왔다시면서 서비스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반년 만에 온 건데 아무튼 감사했습니다. 두툼하게 썰렸는데도 부드럽게 씹히면서 약하게 바다 내음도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입니다. 이거 소금에 찍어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미루가 소금에 찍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미리 야부리를 해두신 건데요. 약간 차갑게 서브가 되었습니다. 반건조 오징어 먹는 느낌이 나죠? 좀 더 조개향이 더 나는 쪽이고요. 유사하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게우에 샤리 비비셨고요. 엄청 큰 전복을 소분하셨습니다.
전복이고요. 밑에 샤리는 전복 내장이 들었어요.
그가 먹은 전복 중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전복 밑에 샤리는 전복 내장.
야들야들한 편에 자연스러운 전복향, 어느 분들은 곡물향이라고도 하시던데 은은하게 올라오는 향이 좋았습니다. 저게 하얗게 깍둑썰기로 들어간 게 뭔가 했더니 아까 그 앞단에 오징어 소분하시면서 일부를 넣으셨던 거였습니다. 아이디어 재밌었고요. 게우만 들어간 맛입니다. 미리 준비된 거에 아부리만 살짝 하셨고요.
참치랑 성게알 다 준비해 놨고요. 와사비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들어있는 참치가 엄청 기름지더라고요. 단무지 식감도 중간중간 변주도 주고 느끼함도 살짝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벤자리 소분하시던데요. 구운 생선 준비가 되고 우니도 올려졌습니다. 런치 때는 도미만 올려졌는데 디너라서 우니까지 올려주신 것 같습니다.
도미 유한야끼고요. 도미 유한야끼입니다. 이렇게 샤리랑 좀 잘 섞어서 드십시오.
근데 우니가 약간 구린 맛이 났습니다. 도미구이야 민먹이긴 했죠. 같이 먹으면 좀 중화될까 했는데요. 구린 맛이 없어지진 않았습니다. 결국 우니만 남기고 먹었네요.
아까 소분하셨던 벤자리 뒷주방에서 아부리 해오시고 껍질 쪽 칼집 한 번 더 내시는 거죠. 생선 뱃살인데 서비스로 슬쩍 우니맛도 씻을 겸 초생강 챙겨 먹었고요. 혼스시 하는 저와 제 옆분도 혼스시였는데 두 사람만 불쌍해서 챙겨주신 걸까요? 아니죠 뭐. 아무튼 감사히 먹었습니다. 츠케 시작하셨습니다. 위에 올려진 토로로 콤부가 약간 짭조름한 간을 주는 건데요. 이게 뭉쳐져 버려가지고 아무튼 중간 해장을 겸하는 건지 보통 앞단에 나오는 게 순서인데요. 싹싹 비었습니다.
도미 말린 드리겠습니다.
가늘게 잘린 게 흰 파인데요. 파향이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도미살은 약간 퍽퍽한 감이 있는데 아무튼 스시 시작 전 입가심 겸 서브가 되었습니다. 네타들 거의 다 소분하시고 스시 시작하시려는 것 같습니다.
참돔입니다.
한 피스씩 서브하셨고요.
참돔입니다.
스시 사이즈는 작은 편입니다. 이게 약간 과숙성 같이 조금 과하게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샤리는 약하게 간이 있고요. 수분감도 있고 전체적으로 얌전한 쪽입니다.
와사비도 건강에
스시 서브가 꽤 빠르게 진행된 편인 게 따로 설명도 없으신 것도 있어서 제가 찍은 사진 시간을 보니까 다음 제 턴까지 약 2분여 소요. 꽤 빠른 편이었습니다.
심하지.
서걱거리고 잡내 없이 깔끔한데요. 왠지 그 고소한 맛이 살짝 빠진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중간중간 제 잔 비는 거 보시면서 서브도 계속 해주셨습니다.
뱅자리돔입니다.
아까 앞서서 껍질 아부리 살짝 하신 거죠? 이것도 개체 자체는 부드럽긴 했는데요. 고소한 맛은 다소 약했습니다.
두툼했고 또 은근 서걱거리는 식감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에 약하게 고소한 맛도 나는 게 앞단의 시마아지보다 이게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한치입니다.
부드럽고 제법 두툼했는데요. 단맛은 약했습니다. 갑자기 순서가 바뀌었죠? 부드러운 식감에 요때는 샤리가 돼지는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네타가 너무 부드러워서 상대적으로 더 그랬던 것 같고요.
간새우입니다.
3마리 올려주셨죠? 제법 달달하니 좋았습니다. 아카미 준비하시는 건데요.
까미입니다.
질감은 보통이었고 근데 산미가 거의 없어서 약간 밋밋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거의 다 씹어갈 때쯤 약하게 산미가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미소시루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소시루입니다. 조개 껍질은 뚜껑에 놓아주십시오.
조금 일찍 나온 것 같습니다.
참치 뱃살입니다. 혹시 오이 하나만 주세요.
예.
이것도 수분감 거의 없이 해동 정도는 좋은데요. 기름진 느낌이 조금 약했고 힘줄이 어디에선가 약간 그 질긴 느낌도 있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걸리적거릴 게 없어 보였거든요. 이때 미소시루를 마셨습니다. 모시조개야 금지막하죠. 우니가 따로 준비되었는데요. 사이즈가 꽤 컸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니만 올려졌다는 게 그 맛이 보장된다는 건데요. 아, 이게 구린내가 너무 심했습니다. 솔직히 이 순간 어디에 뱉고 싶을 정도였는데요. 너무나 괴로웠던 순간, 아니 좀 당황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이럴 수도 있네요. 정말 조금 괴로웠습니다. 오이 준비하시고 거무튀튀한 장어도 뒷주방에서 나왔습니다.
예, 너무 큽니다.
아, 이거 하나 드세요. 먼저 올라갔어. 그리고 앵콜 스시가 한 번 있습니다. 한 번 더 드시고 싶으신 스시 있으시면 말씀하시고요. 성게알만 추가금 있습니다.
전어는 어떠세요?
어떤가요?
전어는 어떠세요?
네네, 저는 참치 뱃살.
참치 뱃살.
참치 뱃살.
이게 혹시나 했는데 그냥 얇은 거 주셔도 되는데 말이죠. 사실 배가 살짝 부르기도 했고 젓가락으로 힘든 거라서 손을 썼죠.
다른 건 뭐 스시 더.
근데 오늘은 등푸른 생선이 안 나오네요.
아, 네, 오늘 하나도 준비를 안 해가지고.
아이고, 어쩌다가. <laughs>
요즘에 좀 상어도 맛도 좀 하니까 안 되고 고등어도 제가 좀 잘 좀 쓸만한 게 지금 없어요.
괜찮습니다.
더 안 드셔도 괜찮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오늘 주무시고 가시나요?
예, 예.
근처에서.
<laughs> 예.
제 샴페인이 남아있어서 챙겨주신 건데요. 술안주죠 뭐. 사실 술은 더 마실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도 내어주셔서 다 챙겨 먹었습니다. 약간 짭조름하니 잘 만드셨고요.
감사합니다.
진득한 쪽입니다. 바삭하게 서브 직전에 사모님께서 만드셨죠.
예, 들어가세요. 즐거운 연휴 되시고요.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은 조금 그 히카리 모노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
또 멀리서 또 찾아주셔가지고.
아, 이게 참 타이밍이 참. <laughs> 예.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예.
네.
셰프님께서 나와 계시니까 얘기할 시간이 없던데요. 이날만 그랬을 것 같은데 히카리모노가 없으니까 이러면 사실 런치랑 다를 게 없더라고요. 이렇다면 차라리 나중에 런치로 오되 디너에 나올 법한 전어나 또 다른 히카리모노류를 추가 차지 내고 먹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아무튼 반년 만에 왔는데요. 오마카세라는 게 항상 변동성이 있는 거라서 히카리모노류를 사실 기대하긴 했는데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노려야죠. 운이가 두 가지 다 안 좋았던 것도 좀 아쉽고요. 이게 참 그래도 콜키지 프리는 감사했습니다.
지난번 영상들로 쭉 가보시죠. 셰프님께서 말씀이 많이 없으신 편이고 서브가 전반적으로 좀 빠르시죠? 전형적인 오피스존에 좀 더 맞겠는 그런 서브 스타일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번 디너도 비슷했네요. 아무튼 SushiYorokobu 영상들 쭉 보시면서 스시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